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며 함께 찬송하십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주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죄 많은 세상 가운데에서 늘 무기력하고 늘 약하지만은 주께서 우리 가운데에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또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시고 기도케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생각케 하시며 찬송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진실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며 더 큰 믿음을 주 앞에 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복된 세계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옵시며 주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진실로 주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예비하신 복된 세계를 믿고 그 안에 머물러, 머물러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된 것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성령이 저희를 도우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믿음으로 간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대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사 절 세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조금 천천히 읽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설교, 보통 산상수훈이라고 불려지게 되어지는데 그 설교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해서, 마땅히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삶의 모든 주인이시죠. 근데 그 주인을 주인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 주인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 말고 또 다른 주인을 섬기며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떠나게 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것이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았을 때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을 때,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 때에 그의 일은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그 모든 과정이 더욱더 어렵고 힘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코 주인을 선택할 수 없는 사람들이 주인을 선택하는 그런 모순들, 그 모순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 보니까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기지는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한 주인밖에는 섬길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생기고 있다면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탕자의 모습처럼 집을 나간 계속 그런 일이 생겼다, 생기고 있다고 한다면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섬기고 있는 주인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다른 주인을 섬기고 있는가. 그 섬기는 모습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사랑한다 이야기하십니다. 미워하거나 사랑한다, 중히 여기고 경히 여긴다. 분명히 선택이 있고 거기에 판단과 가치 판단이 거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계속 그렇게 되고 있다고 한다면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맞아주시며 우리를 향해서 괜찮아라고 말씀하시고 품에 안으시는 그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참 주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결단과 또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있어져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돌아갈 수 있는가? 결론적인 이야기지만은 이십육 절 끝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지금 나의 모습, 나의 상황들, 또 불투명한 미래들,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서 나를 귀하게 여겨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그 귀하게 여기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 시작할 때에 잃어버렸던 나의 아버지, 내가 잊었던 아버지죠. 그 잊었던 아버지에 대한 느낌들이, 감각들이 새로워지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내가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기뻐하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더욱더 큰 감사 가운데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자기가 자기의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자기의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 그렇게 놓게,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너무 삶의 무게를 감당하기가 연약해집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한다면은 뭐 병이라는 문제 가운데 능히 병을 자기가 고쳐야지요. 부족한 것이 있을 때 능히 돈을 다 자기 마음대로 가져와야지요. 특별히 재물이라는 문제 가운데에서 명예가 부족하다고 한데, 할 때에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한다면은 얼마든지 내가 내 명예를 내가 스스로 세워야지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공동의 주인을 또 한 명 선택하게 되어집니다. 그 선택하는 것이 뭐 명예가 될 수도 있고 학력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지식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어떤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외로움을 해결하지 못해서 사람들의 관계를 갖다가 자기 삶의 또 다른 공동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재물을 자기 삶의 공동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공동의 주인, 내 삶에, 내가 분명히 내 삶의 주인인데 그 내 삶의 주인을 생각하며 살아가는데 그 공동의 주인이 나한테 요구하는 것은 언제나 너무 가혹합니다. 그 공동의 주인이 제대로 나를 사랑해 주지도 않고 나를 돌봐주지도 않고 너무 정말 갑질이 심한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늘 돌이켜보게 되면은요, 왜 더 하지 못하느냐, 왜 그 정도냐, 항상 비교하게 만듭니다. 정말로 그 공동의 주인이요, 오늘 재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본문 다시 보시면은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분명히 공동의 재물이, 그 공동의 주인인 재물이 등장합니다. 자, 재물이 우리를 사랑해 줍니까? 돈이 우리를 사랑합니까? 아니죠. 우리가 돈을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죠. 언제나 짝사랑이죠. 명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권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뭐 학력, 뭐 우리가 간구하는 어떤 추구하는 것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의 참된 주인이 누구인가를 발견하는 것은 복되고도 복된 일입니다. 재물이 결코 우리를 사랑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재물을 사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 것이 실제로는 나의 실제적인 주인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재물을 섬기다 보면은요, 재물을 사랑하다 보면은요, 재물이 주는 가혹함을 좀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내 삶에 나와 공동의 주인 되고자 하는 그것들 주는 가혹함들, 그것들 보십시오. 내가 상처 입었을 때 나로 하여금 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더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게 고통이 있을 때에 그 고통이 정말로 가라앉고 쉴 때까지 멈춰서서 기다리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더 달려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을 때에 분명히 나의 아버지는 채워주기를 원하시는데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가서 더 떠오라고 이야기하고 더 수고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교회의 참주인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아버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상처가 있다고 한다면은 멈춰서서 기다리며 쉬면서 그의 은혜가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지 무엇인가를 더 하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교회의 모습이 아니지요. 성령 안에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아버지 안에 있는 것으로 충분한데, 그 아버지 안에 있는 것으로 충분한데 그 주인 말고 다른 주인이 또 있게 되니까는 그 주인 요구하는 가혹한 어떤 것들을 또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참 주인이신 아버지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 참 나를 주인 삼으려고 하는, 내가 공동의 주인으로 세웠는데 시간 지나다 보면 그것이 나의 주인이 되려고 하지요. 참 다르십니다. 무엇이 더 소중한지를 알려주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다. 무엇이 더 소중한지를 그의 은혜 가운데 깨달아 알게 하시지요. 이것을 붙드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만을 알려주는 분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생명을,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을, 하늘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에 부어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때로는 참 주인인 아버지를 떠나서 그렇게 다른 주인을 섬길 때 있을 때에 그 아버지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지요. 내게로 돌아오라고. 지치고 상하고 거칠어진 모습이 있어도 괜찮으니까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내가 대신 싸워줄 것이고, 내가 대신 일할 것이고, 내가 정말로 내 안에서 회복되고 다시 일어나서 건강해질 때까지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할 테니까는 내 안에 있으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의 주인 삼았고 다른 주인들, 하나님 말고 그 때문에 염려되고 힘들었다면은 이제 우리 이 생각을 다시 하셔야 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그 주님, 아버지, 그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안에 있으라는 것입니다. 나를 인정하고 내 안에서 감사하고 내 안에서 정말 주시는 것으로서 기뻐하고 그 안에서 내 뜻을 따라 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살게 되면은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세상의 주인들이 주지 않는 것, 그 주지 않는 것 이상의 것들을 정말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설교 가운데에 왜 이야기를 하셨을까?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왜 이 백성들에게 첫 번째 설교 가운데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들은 다른 주인들을, 공동의 주인들을 섬기고 있었고 사실은 그렇게 섬기다 보니까 그들 가운데 붙잡혀서 노예가 되어졌고 아버지가 계시지만은 그 아버지를, 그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지를 못하고 믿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대하면서 이렇게 생각하십시다. 정말 이렇게 믿으십시다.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그리고 돌아보십시오. 세상에 어떤 것들이 나를 귀하게 여기는가? 재물이 귀하게 여깁니까? 명예가 귀하게 여깁니까? 권세가 귀하게 여깁니까? 사람의 관계가 나를 귀하게 여깁니까? 아니더라고요. 정말 나를 귀하게 여기신 그 아버지, 그 아버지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 그분이 귀하게 여기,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것, 그것으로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을 때에 주의 평강과 은혜가 세상을 이기는 그 놀라운 것들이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기도하고 바라고 소망해서 아버지가 주시는 하늘의 복된 것으로 채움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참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이 새삼스러운 이야기 같지만은 이게 너무 소중합니다. 주여, 다시금 이 심정이, 정말 이 마음이, 이 감각이 내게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라옵고, 이것으로 채워주는 것이 은혜지요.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거기서 믿음이 시작되고, 거기서 소망이 시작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줄로 아는 것입니다. 위에서 기도하시길 바라옵고, 또 나라와 또 코로나의 종식과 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 특별히 자녀들, 또 믿지 않는 분들, 또 구원받을 영혼들을 위해서 병들고 상한 심령과 그의 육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연약하고 힘들어져 있는 선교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는 형편이 좀 어렵다, 어려운 거 맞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래도 더 어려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은 복된 일 중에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